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할리우드의 대형 드라마 프로젝트가 미국 엔터테인먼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고 하는데요. 주연 프로듀서의 갑작스런 입장 번복부터 투자자의 노골적 불만 폭로, 심지어 내부 회의에서 터진 무례한 발언까지 온갖 논란이 휘몰아쳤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모든 갈등을 잠재운 건 한국 측 팀의 한마디였다고 하죠. 심지어 세계적 제작자는 이보다 더 강력한 전환점은 없다고까지 선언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이 프로젝트가 완전히 뒤바뀌게 된 걸까요? 지금 바로 그 숨겨진 사연을 파헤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 한국 드라마를 만들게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제 이름은 콜튼 머피, 38살 미국인 TV 프로듀서입니다. 전 할리우드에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었고 제 일을 꽤 잘하고 있었죠. 항상 마감일도 잘 지키고 예산 내에서 일을 끝내곤 했어요. 그래서 업계 사람들이 절 존중해주고 있었답니다. 그날 아침도 평소와 다름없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흰 셔츠에 네이비 블레이저를 입고 사무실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죠. 손에는 따끈따끈한 커피가 들려 있었어요. 에스프레소 두 잔에 아몬드 밀크를 살짝 넣은 제가 딱 좋아하는 그 맛이었죠. 사무실에 들어서자 비서가 대본 뭉치를 건네주고 있었어요. 또 다른 날, 또 다른 드라마군. 가방을 책상 위에 던지며 말했어요. 창문 너머로는 저 멀리 할리우드 사인이 보이고 있었죠. 이 전망 좋은 사무실을 갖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했거든요. 대본들을 빠르게 훑어보고 있었어요. 병원 드라마, 경찰 드라마, 유럽 역사물. 책상 위에 깔끔하게 정리해 놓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순신 장군이라고 적힌 폴더를 발견했어요. 설명에는 한국 해군 사령관과 거북선이라는 특수 선박에 관한 내용이라고 되어 있었죠. 거의 거절 파일에 던져버릴 뻔했어요. 한국 역사에 대해 제가 뭘 알았겠어요? 아무것도 몰랐죠. 미국 시청자들이 한국 역사에 대해 뭘 알고 있었겠어요? 역시 아무것도 몰랐을 거예요. 아무도 옛날 한국 배에 관한 프로그램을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로맨틱 드라마나 액션 영화를 만들지 역사 대작은 만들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적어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전화가 울리고 있었어요. 제 상사였죠. 콜튼, 한국 프로젝트 봤어? 이 장군 제안서? 상사가 물어보고 있었어요. 지금 막 보고 있었어요. 손에 든 폴더를 빙글빙글 돌리며 대답했죠. 좋아, 내가 이걸 제작할 거야. 임원들이 이걸 대박으로 만들고 싶어해. 왕좌의 게임 같은데 배가 나오는 거지. 한국팀이 내일 첫 미팅을 위해 도착할 거야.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원하던 게 아니었거든요. 전 제가 이해하는 프로그램, 미국 프로그램, 유럽 프로그램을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 전혀 모르는 나라에 관한 프로그램은 아니었죠. 하지만 상사에게 NO라고 말할 수는 없었어요. 준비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확신이 없었지만 그렇게 말했죠. 그날 밤 이순신 제독과 거북선에 대해 읽으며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요. 거북선이 500년 전에 만들어진 특수 전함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지붕에는 못과 쇠판이 덮여 있었고 거북이처럼 생겨서 공격하기가 매우 어려웠대요. 이 배들이 한국이 일본과의 전투에서 이기는데 도움을 주었다고 해요. 사실 꽤 흥미로웠지만 여전히 미국 시청자들은 관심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회의실에 일찍 도착해 있었어요. 제 노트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휴대폰 카메라로 제 모습을 확인하고 있었죠. 이 프로젝트에 별로 신이 나지 않았지만 전문적으로 보여야 했으니까요. 천천히 사람들이 회의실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한쪽에는 비싼 양복에 반짝이는 시계를 한 미국 투자자들이 앉아 있었고 다른 쪽에는 노트북과 태블릿을 가지고 깔끔하고 정돈된 모습의 한국 제작팀이 앉아 있었죠. 저는 가운데 앉아서 마치 두 개의 다른 세계 사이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한 한국 여성이 일어나 앞으로 걸어 나오고 있었어요. 저보다 키가 작았고 단정하게 뒤로 묶은 긴 검은 머리를 하고 있었죠. 단순하지만 우아한 옷을 입고 오른쪽 손목에는 전통 팔찌를 하고 있었어요. 이분이 바로 박선영, 한국 프로듀서였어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가 완벽한 영어로 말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자신감 있었죠. 오늘 우리는 이순신 장군과 혁명적인 거북선 이야기를 세계에 알리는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녀가 거북선의 사진과 그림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앞부분에 불을 뿜는 용머리가 달린 이상하지만 놀라운 모양의 배였죠. 박 프로듀서는 이 배들이 어떻게 해전을 영원히 바꿔놓았는지, 그리고 이 장군이 어떻게 뛰어난 지도자로서 한국을 침략으로부터 구했는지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녀가 말하는 동안 그녀의 얼굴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녀의 눈은 자부심과 열정으로 빛나고 있었죠. 이건 그녀에게 그냥 TV쇼가 아니었어요. 그녀의 나라 역사, 그녀의 유산이었죠. 그때 우리의 주요 투자자인 마커스 그린이 제게 몸을 기울이고 있었어요. 그는 은발에 비싼 옷을 입은 키 큰 미국인이었죠. 그의 시계는 아마 제 차보다 더 비쌌을 거예요. 한국은 그냥 중국과 일본 사이의 작은 나라잖아. 그가 속삭였는데 충분히 조용하지는 않았어요. 누가 그들의 역사에 관심을 가질까? 이 프로그램은 절대 돈을 벌지 못할 거야. 몇몇 한국 팀원들이 굳어지는 것을 봤어요. 그들이 들은 거죠. 박 프로듀서의 미소가 잠깐 사라졌다가 다시 발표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제 얼굴이 창피함으로 뜨거워지고 있었죠. 한국에 대해 많이 알지 못했지만 마커스가 무례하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마커스, 역사적 진정성은 시청자들에게 중요해요. 상황을 누그러뜨리려고 말했죠. 그러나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가 정말 그걸 믿는지는 확신이 없었어요. 어쩌면 그가 맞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시청자들은 역사 수업이 아니라 액션과 흥미진진함을 원해. 오래된 배에 대한 역사 수업 말고. 마커스가 크게 대답했어요. 방안이 조용해졌고 이제 모두가 우리를 보고 있었죠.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저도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지만 한국팀의 얼굴에 보이는 상처받은 표정을 보니 불편했어요. 프로듀서로서 제 일을 해야 했고 그건 제가 이 프로젝트를 믿든 믿지 않든 지원한다는 뜻이었죠. 박 프로듀서는 발표를 계속하면서 컴퓨터 효과만 사용하는 대신 실제 배 세트를 만들고 싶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한국 장인들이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진짜처럼 보이는 배를 만들 거라고요. 비싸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았죠. 마커스는 계속 얼굴을 찡그리고 휴대폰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박 프로듀서에게 다가갔어요. 그녀는 자료를 모으고 있었는데 그 동작이 정확하고 조심스러웠죠. 발표가 정말 유익했어요. 친근하게 말을 걸었어요. 감사합니다, 머피 씨. 그녀가 대답했어요. 잘 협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콜튼이라고 불러주세요. 말했어요. 그리고 마커스에 대해 죄송해요. 그는 좀 직설적인 편이에요. 박 프로듀서가 차분하고 지적인 눈으로 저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 말은 처음 듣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과 우리 역사를 과소평가하죠. 하지만 이 프로젝트가 끝날 즈음에는 더 이상 그러지 않을 거예요. 그녀의 자신감에 놀라고 있었어요. TV 프로그램의 역사적 정확성에 그렇게 깊이 신경 쓰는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할리우드에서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 역사를 자주 바꿨어요. 그날 저녁 한국과 거북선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이 제독 실제 이름은 이순신이었죠. 한국에서 국민적 영웅으로 여겨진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의 거북선은 영리한 전략과 첨단 기술로 훨씬 더 큰 일본 함대를 물리치는 데 도움을 주었대요. 더 많이 읽을수록 더 흥미로워지고 있었죠. 다음 날 첫 제작 회의가 있었어요. 한국팀이 역사 전문가인 이정훈 박사를 데려왔어요. 그가 거북선의 상세한 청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 배들은 단순한 전함이 아니었어요. 그가 디자인을 가리키며 설명하고 있었어요. 공학적 걸작품이었죠. 위쪽의 못들은 적들이 배에 오르는 것을 막았고 앞부분의 용머리는 불을 뿜어서 적 배들을 놀라게 했어요. 당시 다른 어떤 배보다 더 강하고 빨랐답니다. 처음으로 이 프로젝트에 대한 작은 흥분의 불꽃이 일고 있었어요. 어쩌면 여기에 정말 특별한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여전히 의구심이 있었어요. 정말 미국인들이 500년 전 한국 해군 역사에 관심을 갖게 할 수 있을까요? 회의가 끝나면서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두 팀을 함께 모아야 했죠. 한국인들은 역사적 정확성과 문화적 존중을 원했고, 미국인들은 액션, 드라마, 그리고 수익을 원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중간에 끼어 있었고, 어느 쪽에 더 동의하는지 확신이 없었죠. 그때는 몰랐지만 이 프로젝트는 제 경력뿐만 아니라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까지 바꿔놓을 거였어요. 첫 회의 이후로 3주가 지나고 있었어요. 오늘은 이 장군과 거북선 이야기를 촬영할 실제 세트장을 처음 방문하는 날이었죠. 거대한 창고 스튜디오에 들어서자마자 걸음을 멈추고 있었어요. 입이 떡 벌어지고 있었죠. 공간은 거대한 나무 틀로 가득 차 있었어요. 마치 거대한 배들의 뼈대처럼 보이고 있었죠. 전에는 이런 걸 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참여했던 다른 프로그램들에서는 배의 작은 부분만 만들고 나머지는 컴퓨터 그래픽으로 추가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배 전체를 만들고 있었어요. 진짜로 말이죠. 한국 장인들이 개미집의 개미들처럼 나무 구조물 주변을 오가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나무보를 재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세밀한 용머리를 조각하고 있었죠. 몇몇 나이 든 남자들은 두꺼운 밧줄로 특별한 매듭을 짓고 있었어요. 모두가 정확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아무도 서두르지 않았지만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도 없었죠. 오늘의 일정이 적힌 클립보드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이미 일정보다 뒤처져 있었죠. 제 타임라인에 따르면 주요 거북선은 지금쯤 절반 정도 완성되어 있어야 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기본 구조를 작업하고 있었죠. 할리우드 임원들은 지연을 좋아하지 않아요. 지연은 더 많은 돈이 든다는 의미니까요. 우리의 주요 투자자인 마커스 그린이 제 옆에 서 있었어요. 그는 톱밥과 나무 대패밥 사이에서 어울리지 않는 비싼 정장을 입고 있었죠. 그의 얼굴은 답답함으로 붉어지고 있었어요. 이건 말도 안 돼. 그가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지? 우린 21세기에 살고 있잖아. 현대적인 방법으로 절반의 시간에 이걸 만들 수 있을 텐데. 아니면 차라리 컴퓨터로 배를 디지털로 만드는 게 낫겠어. 저는 자동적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의 말이 일리가 있었죠. 이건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많은 돈이 들고 있었으니까요. 속도를 높이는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박선영 쪽으로 걸어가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잠시 멈추게 만드는 것을 발견했어요. 나이 든 한국 장인이 거북선 앞부분에 들어갈 용머리를 조심스럽게 조각하고 있었거든요. 그의 손은 천천히 하지만 자신감 있게 움직이며 비늘과 이빨과 눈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그는 전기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단지 간단한 나무와 금속 수공구만 쓰고 있었죠. 그의 얼굴은 평화롭고 집중되어 있었어요. 마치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것처럼, 시간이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작업하고 있었죠. 그의 작품을 더 가까이서 보기 위해 다가갔어요. 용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 눈은 저를 따라오는 것 같았고 비늘은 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죠. 이건 단순한 소품이 아니었어요. 예술 작품이었죠. 왜 그 작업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쓰고 있나요? 제가 물었어요. 화면에는 몇 초밖에 나오지 않을 텐데요. 역사 전문가인 이 박사가 제 옆에 나타났어요. 그는 부드럽게 말했죠. 한국 장인 정신에는 지름길이 없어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부분도 보이는 부분만큼 중요하죠. 이 용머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에요. 배의 정신을 대표하는 거예요. 장인은 그의 온 마음을 담아야만 합니다. 저는 몇 분 더 노인의 작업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의 집중력, 모든 세부사항에 대한 그의 관심에는 아름다운 무언가가 있었어요. 할리우드에서는 마감일을 맞추기 위해 트릭과 지름길을 써가며 종종 일을 서두르곤 했죠. 이건 달랐어요. 더 보여주세요. 이 박사에게 말했어요. 그는 저를 작업장 주변으로 데려가 모든 것을 설명해 주고 있었어요. 거북선 위쪽에 못이 적군이 배에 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 설계되었다는 것을 배웠어요. 어떻게 노 시스템이 배를 빠르고 기동성 있게 만드는지도 봤죠. 불과 물 손상을 견디는 특별히 처리된 나무도 만져봤고요. 투어가 끝날 무렵 저는 달라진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네, 우리는 일정에 뒤처져 있었어요. 네, 이 접근 방식은 비쌌어요. 하지만 우리는 진짜 정통적인 무언가를 만들고 있었어요. 어쩌면 그게 우리 프로그램을 특별하게 만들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죠. 다음 날 예산에 관한 큰 회의가 있었어요. 마커스가 테이블을 주먹으로 내리치고 있었죠. 이 프로젝트는 이미 예산을 초과하고 있어. 그가 소리치고 있었어요. 이 모든 수공예와 전통적인 방법은 너무 비싸. 어딘가에서 비용을 줄여야 해. 박선영이 테이블 맞은편에 차분히 앉아 있었어요. 그녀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지만 그녀의 말은 강했죠. 진정성이 이 프로그램을 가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녀가 말했어요. 이 배들은 단순한 세트가 아니에요. 한국의 유산이죠. 지름길을 택한다면 이 이야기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을 잃게 돼요. 모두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주요 프로듀서로서 저는 결정을 내려야 했죠. 일주일 전만 해도 저는 망설임 없이 마커스 편을 들었을 거예요. 돈과 효율성이 항상 제 우선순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확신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박씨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 자신도 놀라면서 말했어요. 장인정신과 진정성이 우리 프로그램을 다른 프로그램과 차별화할 거예요. 네, 지금은 더 많은 비용이 들지만 시청자들이 최종 결과물을 볼 때 그 값어치를 할 거라고 믿어요. 마커스는 제가 머리가 두 개 생긴 것처럼 쳐다보고 있었어요. 언제부터 당신이 추가 비용을 쓰는 걸 좋아하게 됐지? 저는 좋은 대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저 노장인이 그렇게 정성과 자부심을 가지고 용머리를 조각하는 것을 본 이후로 제 안에 무언가가 바뀌었다는 것만 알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스튜디오에 늦게까지 남아 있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에 갔지만 몇몇 한국 장인들은 여전히 일하고 있었죠. 베틀 사이를 걸으며 매끄러운 나무를 만지고 신선한 톱밥 냄새를 맡고 있었어요. 조용한 저녁 빛 속에서 이곳은 거의 마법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500년 전으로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았죠. 박선영도 그곳에 있었어요. 몇몇 디자인 계획을 검토하고 있었죠. 그녀는 저를 보고 놀란 표정이었어요. 늦게까지 일하고 계시네요. 그녀가 말했어요. 당신도 그렇네요. 제가 대답했어요. 모든 소음과 사람들 없이 배들을 더 보고 싶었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저와 함께 걸었어요. 회의와 일정의 압박 없이 우리는 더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그녀는 자라면서 이 제독과 일본 침략자들과의 용감한 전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경험을 들려주고 있었어요. 그녀가 말하는 방식은 역사를 생생하게 만들었어요. 이것들은 단지 오래전에 건조한 사실이 아니었어요. 용기와 영리한 사고로 가득 찬 흥미진진한 모험이었죠. 한국에서 이 제독은 국민적 영웅이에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아이들은 학교에서 그에 대해 배워요. 그의 이야기는 지능이 더 강한 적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저는 미국 TV 프로그램과 영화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더 강하거나 더 큰 무기를 가져서 이기는 액션 영웅들이 많았죠. 하지만 더 똑똑해서 이기는 영웅?
그건 달랐어요. 그건 흥미로웠죠. 주가 지나면서 저는 한국팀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들의 이름과 전문 분야를 배웠죠. 일부는 전통 조선술의 전문가였고 다른 이들은 고대 한국 군복이나 무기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들 모두 세부 사항을 올바르게 구현하는 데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천천히 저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장면을 더 극적으로 만들기 위해 역사적 사실을 바꾸자고 제안했을 때 저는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일어났나요? 라고 묻곤 했죠. 여가 시간에 한국 역사에 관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몇 가지 한국어 단어와 문구도 배우려고 했죠. 마커스는 여전히 우리가 쓰고 있는 돈과 시간에 대해 불평하고 있었어요. 제가 역사적 정확성을 고집했을 때 미국 팀의 일부는 제가 까다롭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 경력에서 처음으로 저는 단지 시청률과 수익만 생각하고 있지 않았어요. 가능한 최선의 방법으로 진실된 이야기를 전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어느 날 아침 두 달간의 작업 끝에 저는 거의 완성된 메인 거북선을 보기 위해 스튜디오에 도착했어요. 정말 멋졌어요. 나무 선체가 아침 햇살 속에서 빛나고 있었죠. 앞쪽의 용머리는 알고 있는 눈으로 저를 지켜보는 것 같았어요. 갑판은 정말로 거북이 등처럼 보이는 가시 지붕으로 덮여 있었죠. 저는 배에 올라가 매끄러운 나무 난간을 따라 손을 미끄러뜨렸어요. 선장 위치에서 배 전체를 볼 수 있었죠. 이 제독이 여기 서서 선원들을 지휘하고 그의 뛰어난 전략으로 적을 물리치는 모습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잠시 동안 역사가 진짜처럼 가깝게 느껴졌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 씨가 제 옆으로 올라오며 물었어요. 놀라워요. 솔직하게 말했어요. 전에는 이런 것에 작업해 본 적이 없어요. 그녀가 미소 지었고 우리가 친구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는 더 이상 함께 일해야 하는 다른 나라의 동료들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공통된 목표를 가진 팀이 되었어요. 이 제독의 이야기를 존중과 흥미로 전하는 것이었죠. 다음 날, 우리는 완성된 배를 사용하여 첫 테스트 영상을 촬영했어요. 함께 영상을 볼 때 모두가 놀라며 숨을 들이쉬었죠. 배는 카메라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멋지게 보였어요. 강력하고 신비롭고 다른 역사 드라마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이었죠. 너무 느리고 비싸게 보였던 장인정신이 이제 어떤 컴퓨터도 따라올 수 없는 놀라운 시각적 효과로 변모했어요. 마커스조차 감명받은 모습이었어요. 어쩌면 이 진정성이라는 것에 무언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그가 마지못해 인정했어요. 저는 혼자 미소 짓고 있었어요. 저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했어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는 한국 역사가 미국 시청자들에게 절대 흥미롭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죠. 이제는 세상과 그것을 나누는 날이 기다려지고 있었어요. 그저 일만 하는 것에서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것을 진심으로 믿는 것으로 선을 넘었던 거죠. 이 여정은 더 이상 단지 TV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게 아니었어요. 세상에 대한 제한정된 시각을 넘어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죠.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4개월이 지나고 우리는 첫 번째 공개 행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고편이 일주일 전에 온라인에 공개됐는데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죠. 그 짧은 영상에는 우리의 멋진 거북선이 전투 중인 모습, 무시무시한 용머리와 가시 지붕이 나오고 있었어요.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답니다. 세계 각지에서 댓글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전에 본 적 없는 이 특이한 배에 놀라워하고 있었죠. 유명한 미국 아침 프로그램 굿모닝 USA에서 우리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해달라고 초대했어요. 박선영 씨와 제가 함께 프로젝트를 대표하기로 했죠. 무대 뒤에서 기다리는 동안 긴장하고 있었어요. 우리 프로그램에게 중요한 순간이었으니까요. 잘 되면 더 많은 시청자를 얻을 수 있지만 잘못되면 우리 프로그램이 시작되기도 전에 사람들이 흥미를 잃을 수도 있었어요. 스튜디오는 크고 밝았어요. 모든 각도에서 카메라가 우리를 향하고 있었죠. 큰 미소를 지닌 친절한 여성 진행자가 우리를 따뜻하게 맞이하고 있었어요. 박 씨는 우아한 옷차림으로 차분하고 전문적인 모습이었죠. 진행자와 악수할 때 그녀의 전통 팔찌가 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어요. 이 놀라운 거북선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진행자가 시작했어요. 역사 드라마에서 본 적 없는 모습이네요. 박 씨는 이 제독과 그의 혁신적인 배에 대한 역사를 설명하고 있었어요. 배가 어떻게 강하고 빠르게 설계됐는지 설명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분명하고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죠. 진행자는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며 1500년대 해전에 대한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있었어요. 저는 관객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들은 박 씨의 설명에 빠져 자리에서 앞으로 몸을 기울이고 있었죠. 6개월 전에는 미국 시청자들이 한국 해군 역사에 관심을 가질 거라고 절대 믿지 않았을 거예요. 이제는 제 눈으로 그들의 흥분을 직접 보고 있었어요. 제 차례가 되자 세트를 만드는 데 들어간 장인정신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컴퓨터 효과에만 의존하지 않고 실제 배를 만들기로 선택했습니다. 설명하고 있었어요. 한국의 장인들이 전통적인 방법으로 정통한 배를 만들었죠. 화면에서 보는 것은 진짜 나무, 진짜 장인정신, 생생하게 재현된 진짜 역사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관객 질문 시간이 됐죠. 한 남자가 일어나 자신을 일본 기자라고 소개했어요. 사실 이 소위 말하는 거북선은 일본 철갑선 디자인의 복사본에 불과한 것 아닌가요? 그가 비웃듯이 물었어요. 한국은 항상 더 큰 나라들에서 문화를 빌려왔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어요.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있었죠. 몇 달 전만 해도 같은 의문을 가졌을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더 잘 알고 있었어요. 역사를 공부하고 청사진을 보고 이 제독 디자인의 독특한 천재성을 이해했으니까요. 박 씨가 대답하기 전에 제가 앞으로 나섰어요. 그건 완전히 잘못된 말입니다. 단호하게 말했어요. 모든 역사 기록과 설계 문서는 거북선이 한국의 독창적인 혁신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제독의 디자인은 비슷한 일본 배보다 수년 앞섰어요. 이 사실은 전 세계 해군 역사학자들에 의해 확인됐습니다. 그 기자는 납득하지 않는 표정이었어요. 미국인들은 항상 좋은 마케팅에 넘어가죠.
그가 무시하듯 말했어요. 얼굴이 달아오르고 있었어요. 6개월 전에는 논쟁할 만큼 신경 쓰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건 단순한 일이 아니었어요. 이건 진실과 우리 팀 모두의 노력을 존중하는 문제였죠. 이건 마케팅이 아닙니다. 대답했어요. 역사예요. 그리고 세상이 그것을 올바르게 배울 때가 됐습니다. 방송 후 우리의 대화 장면이 온라인에 빠르게 퍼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곳곳에서 거북선과 한국 해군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일부는 우리를 지지했고 다른 이들은 의문을 제기했어요. 이 논란은 우리 프로그램에 더 많은 관심을 끌어모으고 있었어요. 모든 질문에 확실히 답하기 위해 우리는 미국 해군 사관학교의 워렌 스톤 교수와 인터뷰를 마련했어요. 그는 다양한 국가와 시대의 배를 연구한 역사적 해전 전문가였죠. 스톤 교수는 거북선과 같은 시대의 일본 배를 신중히 비교하고 있었어요. 그는 그림, 측정치, 역사 문서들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의 결론은 분명했어요. 거북선은 그 시대 다른 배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특징을 가진 한국의 독창적인 혁신이었다고요. 내부 지지 구조, 보호 설계, 대포 배치가 모두 독창적입니다. 그가 설명하고 있었어요. 불이나 연기를 뿜을 수 있는 용머리는 거북선만의 심리적 무기였죠. 이것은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해군 공학이었습니다. 교수의 인터뷰가 방영된 후 그날 저녁 마커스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네. 그가 말했는데 그에게는 드문 일이었어요. 이 논란이 실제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있어. 이제 모두가 우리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 방송국이 기뻐하고 있어. 하지만 저는 단지 홍보 때문에 기쁜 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기록을 바로잡고 한국 해군 혁신에 적절한 인정을 주고 있다는 것이 자랑스러웠죠. 우리의 첫 에피소드가 방영된 날은 제 경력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날 중 하나였어요. 우리는 스튜디오의 큰 방에 모여 함께 시청하고 있었죠. 한국 팀은 한쪽에, 미국 팀은 다른 쪽에 앉아 있었어요. 하지만 첫 번째 미팅에서 그렇게 분명했던 분열은 이제 사라져 있었어요. 우리는 같은 목표를 향해 일하는 하나의 팀이 되어 있었죠. 개막 장면이 화면에 나타났을 때 안개 낀 물 위를 미끄러지듯 가는 웅장한 거북선, 숨을 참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그들이 왜 이 이야기가 중요한지 이해할까요? 다음 날 아침 시청률이 나왔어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높은 수치였죠. 시청자들은 특히 독특한 거북선이 등장하는 해전 장면을 좋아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전에 이런 걸 본 적이 없다며 온라인에 글을 올리고 있었죠. 역사 선생님들은 교실에서 우리 프로그램의 클립을 사용하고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를 가장 행복하게 했던 것은 우리 한국 장인들이 그들의 작업을 칭찬하는 리뷰를 읽을 때 얼굴에 떠오른 기쁨이었어요. 한 장인은 용머리 하나를 조각하는 데만 몇 주를 보냈는데 자신의 작품이 화면에 얼마나 아름답게 나왔는지 볼 때 눈물을 글썽이고 있었죠. 감사합니다. 그가 통역사를 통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우리 이야기를 세상과 나눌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2주 후 우리는 성공적인 첫 시즌을 축하하는 파티를 열었어요. 방송국은 이미 예산을 늘려 두 번째 시즌을 승인했고, 마커스는 벌써 상품화, 거북선 장난감과 이 제독 액션 피겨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파티 중에 박선영 씨가 창가에서 로스앤젤레스 스카이라인을 바라보고 있는 저를 찾았어요. 다음엔 뭘 하실 거예요? 그녀가 물었어요. 미소 지었어요. 시간을 좀 내서 한국을 방문할 생각이에요. 해군 박물관을 직접 보고 어쩌면 전할 가치가 있는 다른 한국 역사 이야기들도 배우고 싶어요. 그녀는 놀랐지만 기뻐하는 표정이었어요. 첫 만남 이후로 많이 변하셨네요. 그녀가 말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이 프로젝트가 시작됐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을 그저 중요한 역사가 거의 없는 작은 나라로 보았었죠. 미국 시청자들이 이 제독이나 거북선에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었죠. 전에는 어떤 이야기가 전할 가치가 있는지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인정했어요. 이제는 모든 문화에는 공유될 가치가 있는 놀라운 역사와 영웅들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주변에서 파티가 계속되는 동안 지난 6개월간의 제 여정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편견으로 시작해서 존중으로 끝냈죠. 처음에는 돈과 효율성에만 집중했다가 나중에는 진정성과 장인정신을 소중히 여기게 됐어요. 단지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결국에는 중요한 무언가의 일부가 된 기분이 들었죠. 다음 날 사무실로 돌아와서 한국 장인들이 선물한 작은 나무 거북선 모형을 책상에 놓았어요. 그 용머리가 지혜로운 눈으로 저를 지켜보는 것 같았죠. 그것은 매일 제가 배운 교훈을 상기시켜줄 거예요. 진정한 이해는 우리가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관점에 자신을 열 때만 온다는 것을. 거북선은 단지 성공적인 TV 프로그램의 소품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편협함에서 감사함으로 가는 제 여정을 대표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 여정은 이제 알게 됐지만 어떤 시청률 성공보다도 더 가치가 있었어요. 다가올 프로젝트 폴더를 보며 전 세계에서 어떤 놀라운 이야기들이 전해지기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이제 새로운 이해를 가지고 저는 그것들을 찾을 준비가 되어 있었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여러분만의 거북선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별랑이와 함께한 따뜻한 시간, 반짝이는 사연 가득 담아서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하루, 내일도 우리 함께해요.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